박진영 중성화 수술. 이거 왜 입은 거임?
현실에서 허용되는 농담 범위 어느 정도임? 아 진심, 어떤 할배가 이 옷 튼튼하냐길래 살아계실 동안은 충분히 입는다니깐 옆에서 매니저가 입막음.
방금 엘리베이터에서 트림했는데 치킨 먹고 트림하면서 담배 사러 가는데 여자애들 둘 타더니
어? 맛있는 냄새나.
이럼.
고딩 때 하던 플래너 발견함. 이럴 거면 왜 시작했는지?
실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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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
교수랑 연애하는 것 같다. 이의 신청 메일 보냈는데 안익십 계속하는 교수. 하루종일 교수가 뭐 했는지 궁금하고 왜 안익십하는지 애타고 혹시 제목이 별론가 고민도 해보고 잠들기 전에도 교수 생각뿐이야. 지금 내 마음이 들린다면 어서 내 메일을 봐줘 교수. 당신이 준 그 점수 난 진짜 모르겠어. 아무리 생각해봐도 납득이 안 된단 말이야. 어서 답장해줘. 적어도 이유는 들어야겠어.
사랑에 빠졌네.
오이를 사니까 조던을 주네요.
얼마 전 술자리에서 만취한 옆 테이블 두 남자의 혀꼬부라진 대화를 들었다.
하, 형님, 제가 요즘 삶의 보람이 없어요.
집에 사발면이 없다고.
형은 좀 어때요?
나도 없어.
하.
아, 나 지금 겁나 어이없어. 자는데 뭐가 쩝쩝거려서 보니까 울집 개가 꽃 뜯어먹었어. 두 송이나 먹었어. 꽃을 왜 먹고 싶어해?
아주 예전에 빵집 알바할 때 손님들께 일일이 빵칼 넣어드릴까요? 물어봤어야 했었음. 너무 빡센 피크타임을 보낸 어느 날 그만 뇌에 힘이 풀려버려서 한 손님께 칼빵 넣어드릴까요? 해버림. 죄송합니다.
쿠키가 총에 맞으면 쿠키, 빵, 캐.
남자친구가 자꾸 카톡하는데 뒤에 이거를 붙여요. 밥 먹었냐고 물어보면 밥 먹었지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왜 자꾸 붙이냐고 했더니 이거 없으면 컴파일 에러가 떠서 불안하대요. 이게 뭔 소린지 이해되시는 분 계시면 이해 좀 시켜주세요. 미칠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주변에 제 남자친구 같은 사람 있으신 분 계신가요? 제 남자친구가 이상한 건가요?
문장의 끝마다 세미콜론을 붙이는 것을 시적 허용이라고 합니다.
요즘은 애 엄마들이 더 예쁜 것 같아.
예쁘니까 애엄마 됐지.
육군간 동생한테 편지 왔다. 이거 잘 지내고 있는 거 맞냐?
엄마 아빠께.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. 저녁까지 1년 넘게 남았지만 그럭저럭 지낼만 해요. 명절 잘 지내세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재 개그의 무적인 점. 아재 개그를 했을 때 상대방이 웃는다, 기쁘다. 상대방이 화낸다, 기쁘다. 상대방이 무표정이다, 기쁘다. 상대방의 입꼬리가 실룩거린다, 매우 기쁘다.
저요 저요 저요. 선인장 화분.
소개팅 카톡 대참사.
2단계 밑으로 내려가면
어차피 지금 일 나가는 거 외엔 집에 있어요.
저도 회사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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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한 루트요. 일개미 되겠어요.
저는 일배짱이.
동족이었노. 반갑다 이기야.
아니, 일배짱이.
누군가가 여기서 큰 결정을 내렸다.
커피 머신 수리 보낸 후 대참사.
아이가 갖고 싶다는 장난감에 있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어볼까? 했더니 산타는 오래 걸리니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하라는 오세.
택배 하나 잘못 배달 와가지고 완전 총체적 난국임. 아빠 출근해서 내가 배웅하는데 집 앞에 택배가 와 있는 거야. 아빠가 들여놓으려고 들었거든? 근데 그게 고구마 한 박스였음. 무거운데 그걸 던져놔서 그런지 밑에가 터져 있어서 드니까 와르르 쏟아져서 현관 앞이 흙바다가 됨. 주섬주섬 주워서 어쨌든 들여놓고 보니까 받는 사람 이름이 우리 집이 아닌 거야. 그래서 주소랑 번호를 확인하려니까 그 펜으로 쓰면 뒷면에 눌러진 파란 글씨 그런 거 있잖아. 그걸로 운송장이 붙어 있는데 완전 흐려서 진심 우리 집이 409동인데 40까지만 보이고 중요한 게 안 보이는 거야. 호수는 우리 집 호수가 맞는데 암튼 얼핏 보이는 전화번호 앞자리도 우리 가족 거 아니고 아무도 시킨 적 없어서 우리 집 건 진짜 아님. 근데 박스에는 그거 보고 대충 적었는지 매직으로 우리 집 호수가 대문짝만하게 적혀 있어서 경비실은 택배 원래 안 받아줘서 그냥 1층 우편함 반송판 앞에 두고 올라옴. 근데 조금 뒤에 다시 나가보니까 그걸 박스에 적힌 주소만 보고 또 집 앞에 누가 가져다 놓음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아빠한테 다시 사진 찍어 보내고 이거 어쩌냐 하니까 운송장에서 선명하게 보이는 건 그거 배달한 기사님 번호뿐이라 아빠가 전화해서 회수해 가셔야 할 것 같다 하고 밑에 터진 건 우리 집에서 포장 다시 하고 흙 청소도 싹 함. 그러고 다시 내놓고 들어와서 할 일 하는데 동생이 늦게 일어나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가면서 어느샌가 그거 또 들여놓고 나간 거야. 씻느라 몰랐는데. 그래서 다시 내놨다? 근데 오빠가 방금 점심 먹으러 들어오면서
야, 고구마 시켰냐?
하고 그거 또 가지고 들어옴. 진짜 지긋지긋해. 비명 지르면서 다시 내다 놓고 옴.
그 뭐냐, 인형 같네. 버려도 버려도 다시 돌아오는 인형.
아이고, 고구마에 내 집 마련.
고셉션.
고나벨.
애나벨 영혼이 들어갔나 봐.
치워, 치우라고.
축하합니다. 고구마에게 간택당하셨습니다.
고구마 들린 귀신.
딸이 운전 가르쳐 달랍니다.
에뛰드 눈썹 타투하고 잤다가 팔로 눈 가리고 자는 습관 있는데 이렇게 됐어. 강제문신. 안 와. 이 더운 날 긴팔 입고 다녀야 돼. 샤워해도 안 없어져. 앵그리버드.
몸평 좀요.
검수는 왜 신음?
조명인데요.
야, 애나벨, 진심 무서워서 팝콘 날아다닌대. 진심 어떡해? 나 내일 출근이야.
그 팝콘 치우는 영화관 알바의 고충을 생각하면 괜찮아질 듯?
아니, 내가 알반데.
내 친구 취미, 나 밥 사 *먹이는 건데 폰에 나를 다마고찌라고 저장해놨더라.
본인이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 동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땡킹!